대표님, 요즘 독감이 굉장히 유행인데 한국이 항생제를 그렇게 많이 쓴다면서요?
네, 오이시디 국가 중 이 위예요. 병원 가시면 감기 걸리신 분들이 항생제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감기에도 항생제가 효과가 있나요?
전혀요. 감기의 대부분은 독감, 즉 바이러스 때문에 생기거든요. 항생제는 곰팡이균, 즉 세균 감염 시에 사용하는 약이죠.
아니, 그럼 계속 먹으면 어떻게 돼요?
세균이 인간의 몸에서 내성이 생겨요. 이 내성으로 인해서 점점 항생제 약이 듣지 않게 되는 것이죠. 결국 항생제 내성으로 인해 슈퍼박테리아 같은 무서운 병에 걸리기도 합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이 항생제 내성이 암보다 훨씬 위험하다라고 경고했어요.
와, 무섭네요. 그럼 대안은 없나요?
있습니다. 바로 SOD. 우리 몸의 인체 유래 천연 항산화 효소예요. 에스오디는 활성산소를 없애줘서 우리 몸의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어, 약 대신 몸이 스스로 싸우게 하는 거네요?
네, 맞아요. 항생제는 세균을 다 죽여버리잖아요. 그렇지만 에스오디는 전혀 다른 방법으로 우리 몸을 좋게 해줍니다. 즉, 우리 몸의 어, 세포들의 방어력을 키워주고요. 면역력을 높여줌으로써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주죠.
어, 결국 답은 면역력이네요.
그렇죠? 약보다 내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는 것이 진짜 건강의 핵심입니다.